사람들은 죽음의 두려움에 갇힙니다. 비난은 마음을 꺾습니다. 고통의 두려움은 삶의 의지를 갉아먹습니다. 죽음의 그림자는 늘 우리 곁에 있습니다. 한 제자가 땅에 엎드려 합장하며 부처님께 호소합니다.
세존이시여, 이러다가 불행한 곳으로 떨어질까 두렵습니다. 이 두려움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?
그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
겁과 두려움은 삶의 장애니라. 두려움은 마음을 좁히고 지혜를 흐리며 잘못된 길로 몰아 스스로 불행을 불러오기 때문이니라.
오늘 두려움이 밀려오면 그 자리에 머물러 바라봅니다. 그리고 두려움에 끌려 행동하지 않고 바른 길을 선택합니다. 두려움은 결과를 막지 못합니다. 그러나 지금의 선택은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용기는 삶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. 저는 오늘 다섯 두려움에 굴하지 않고 용기의 불꽃을 지키겠습니다. 두려움 대신 용기를 선택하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.